요즘에는 양파 쓰는 요리가 많네요. <laughs> 최대한 얇게 썰어주세요. 얇게 조절하는 거는 이 왼손이 하는 거예요. 결국 요렇게 요렇게 이놈이 천천히 가면 천천히 썰리는 거고, 많이 가면 그만큼 굵게 썰리는 거. 한 오 분 정도 담가놨다가 샐러드처럼 드실 수 있어요. 메추리알을 넣을 건데 끓이고 뭐 자시고 하다 보면 또 귀찮으니까 렌지에 돌릴게요. 설탕 한 숟가락, 미림 한 숟가락, 간장 한 숟가락. 너무 달다 라든지 하면 간장 한 개 더. 진하니까 여기다 물을 부어줄게요. 한, 두 개. 소금, 식초. 이걸 넣는 이유는 메추리알이 터져도 그 안에서 수습이 가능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. 우즈라, 우즈라라고 불러요. 메추리알을. 와와와와와와와. 하나씩 하나씩 넣으면 바닥에 부딪혀서 깨질 수요가 있기 때문에 좀 비위생적인 것 같긴 하지만, 그리고 제일 약하게 일 분 삼십 초. 노른자가 이렇게 있잖아요. 근데 그 중력 때문에 이렇게 내려가거든요. 이렇게 이 상태로 익는 거예요. 그러니까 노른자가 여기 있는 거죠. 계란 전체에 노른자가 여기만 있으니까 그럼 안 이쁘겠죠? 중간중간 저어줍니다. 어느 정도 굳어지면 그 후부터는 안 해도 되는데 초반에 이게 굴려주는 게 좋습니다. 그러면 중앙에 오겠죠. 계속 굴러다니니까 요게. 자, 일단 하나만 건져 보겠습니다. 굴려서 돌아가면 어느 정도 익은 거예요. 바로 식혀줍니다. 아, 까는데 되게 오래 걸리네. 액체에다가 이렇게 넣어놨어요. 제가 진짜 못생겼어요. <laughs> 촬영하느라 뭐 하느라 해가지고 잘 안 까지더라고요. 바로 그 얼음물에 담가가지고 이십 초 정도 후부터 잘 까지니까. 그렇다고 해서 얼음물에 계속 담가두시면 안 까져요. 또 거꾸로 또.
와사비가 없네요. 슉슉. 뜨거운 물을 뭐 그렇게 뜨겁진 않아도 되는데, 어우 매워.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돼. 보시다시피 많이 만들었잖아요. 이거 어떻게 다 먹지도 못하는데, 맨날 와사비 뭐 밥에 비벼 먹는 것도 아닌데. 꼬불꼬불하네. 반으로 접으시고요. 반이라고 그러잖아요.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해서 삼각형이 되게 만드는 거예요. 별로. 어 매워. 잘 봐요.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. 이렇게. 요건 움직이잖아요. 왼쪽은 움직이잖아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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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이걸 앞쪽으로 밉니다. 묶으면 끝이지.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묶지. 그리고 쓰기 전에 싹둑. 어때요? 편하죠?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돼요. 또 안 지켰어. 넣으시고 설탕 티스푼 한 개, 간장 티스푼 두 개, 소금 한 꼬집. 엄청 맵네. 가리크 파우더, 마늘가루, 라임 주스 진짜 조금, 한 네 방울. 음. 좀 더 이쁘게 담아내고 싶었는데 <laughs> 너무 못났다 계란이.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지금 반숙이에요. 진짜 부드럽거든요. 이런 작은 파를 좀 총총 썰어줄게요. 슝, 슝, 슝. 자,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그럼 먹어보겠습니다. 너무 못생겼어. 요즘에 칼을 갈았더니 손이 장난이 아니에요. 큰일, 이게 너무 부끄러워요. 어디 <laughs> 나다닐 때. 때가 아니라 숫돌 갈았더니 이렇게 되더라고요. 아무튼 잡소리 그만하고 먹어보겠습니다.
음, 열 개 정도는 진짜 눈 깜짝할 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다 익힌 게 아니기 때문에 보시면 이게 살아있어요, 아직도. 이, 이, 이런 느낌. 이거 드셔보시면요, 아 하실 거예요. <laughs> 표현이 잘 안되네. 어, 이건 지인한테 받은 건데 오랜만에 먹어볼게요. 소주는 잘 안 먹는데 사실 이십오 도. 일본식 소주입니다. 아, 이모 소주라 그래서 고구마로 만든 거예요. 종류는 굉장히 많아요. 시소로도 만들기도 하고 그 깻잎 비슷한 거 있잖아요. 여러 가지로 만들긴 하는데 일반적인 게 쌀, 보리, 고구마, 이게 제일 일반적입니다. 술을 소개하고 있냐? <laughs> 이게 슬라이스 친 것도 이게 힘겹게 한 건데 이거 안 먹고 있네. 찍어서 진짜 부드러워. 요 근래에 무슨 서양 요리 같은 걸 많이 했는데, 요거는 제가 자주 갔던 이자카야에서 하는 거 보고 힌트를 얻어가지고 해본 거예요. 마시다 보니까 떠들지도 않고 그냥 차목차목 해버렸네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알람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. 또 다음 시간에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바이.